퇴직연금 가지고 계신 분들 있으시죠? DC 가지고 계신 분들 직접 운용해야 되고 IRP 가지고 계신 분들 가끔 이런 카톡이나 문자 올 거예요. 디폴트 옵션 지정하셔야 됩니다. 디폴트 옵션 필수입니다. 디폴트 옵션 어쩌고저쩌고 많이 오죠. 그런데 보면 초저위험, 저위험, 중위험, 고위험 다 위험하대. 뭘 해야 될지 고민이시라면 이 영상 보시면 싹 다 정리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연금으로 행복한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연금주치 연금닥터 김용택입니다. 요즘 이런 질문 많이 받습니다. 디폴트 옵션이 뭔가요? 디폴트 옵션 해야 되는 건가요? 또는 디폴트 옵션 해야 되는데 뭘로 설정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고민 있으신 분들 있죠. 퇴직연금을 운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개인이 불입하는 IRP 운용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회사에서 연봉의 십이분의 일 정도를 매년 주는 방식의 디씨를 가지고 계신 분들, 스스로 운용하셔야 되잖아요. 퇴직연금을 운용하는 운용회사적인 측면에서 디폴트 옵션을 설정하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라는 안내를 꼭 해야 됩니다. 이게 법적으로 좀 정해져 있어서. 그럼 이 디폴트 옵션이 뭔가? 디폴트 옵션 사전에 정해진 옵션이라는 얘기입니다. 사전 지정 운용 제도라고 풀이가 될 수가 있겠는데요. 퇴직연금 운용하시는 분들, IRP 가지고 계신 분들, 내 수중에 돈은 있는데 어떻게 운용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놔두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렇게 되면 퇴직연금의 수익성이라든지 그냥 가지고만 있으니까 아무런 운용도 되지 않기 때문에 돈이 불어나는 재미가 없어. 그래서 나라에서도 이러한 현상을 좀 해소하고자 퇴직연금 사전 지정 운용제도, 즉 디폴트 옵션을 설정한 겁니다. 아무런 운용 지시도 하지 않는다면 정해진 옵션대로 상품을 운용하도록 만들어준 제도가 디폴트 옵션입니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이 됐을까요? 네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원래 계약서를 쓴 대로 우리가 마음대로 운용해줄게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걸 자세히 좀 들여다보면 회사마다 크게 네 가지 형태의 옵션이 있어요. 가입자의 성향에 따라서 이걸 운용을 하게 되는데 포트폴리오가 딱 네 가지가 있습니다. 초저위험, 저위험, 중위험, 고위험. 다 위험하대. 위험한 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선뜻 손이 안 가는 거죠. 그렇지 않으세요? 저 같아도 그러겠습니다. 초저위험? 아, 이거 뭔가 아닌 것 같고, 저위험? 이것도 좀 아닌 것 같은데, 중위험? 어, 위험하다고? 고위험? 더 위험하다고? 뭘 할 거야? 솔직히 잘 못 하시겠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명칭 때문에 투자자들의 위험성을 저해하는 그런 측면이 있어서 올해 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는 초저위험은 안정형으로, 저위험은 안정투자형으로, 중위험은 중립투자형으로, 고위험은 적극투자형으로 명칭을 바꾼다고 합니다. 초저위험, 저위험, 중위험, 고위험이라는 표현보다는 안정형, 안정투자형, 중립투자형, 적극투자형 훨씬 더 좋게 용어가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도 그래도 적극적인 투자?
중립적인 투자, 안정투자 뭐 이렇게 하시면 꺼리낌이 좀 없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디폴트 옵션 해야 된다 해야 된다 하니까 여러분들도 관심 가지고 보셨을 거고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디폴트 옵션 지정 가입자 수는 육백삼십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퇴직금 가지고 계신 분들, IRP 가지고 계신 분들 대한민국에 얼마나 많으시겠어요. 그런데 육백삼십일만 명, 대부분의 가입자들이 디폴트 옵션을 지정을 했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통계가 있습니다. 위험 등급별 초저위험이 육백삼십일만 명 중에 오백삼십삼만 명이에요. 저위험이 사십이만 명, 중위험이 삼십삼만 명, 고위험이 이십삼만 명입니다. 고위험이 이십삼만 명, 가장 적죠. 중위험, 그리고 저위험, 초저위험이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있습니다. 근데 이 가입자 수만 보고 여기가 맞겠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리스크를 taking하지 않으시는 거죠. 자, 운용기간별 상품 수익률을 보시면 초저위험의 경우는 삼 개월 영 점 육팔 퍼센트, 육 개월 일 점 오이 퍼센트, 일 년 수익률이 삼 점 삼이 퍼센트예요. 중위험 보시면 일 년 수익률이 십일 퍼센트, 고위험이 십육 점 팔삼 퍼센트입니다. 고위험, 아주 위험이 많다라고 적극 투자형이라고 이제 용어가 바뀌죠. 십육 점 팔삼 퍼센트의 수익을 가지고 있는데 가입자 수는 이십삼만 명밖에 안 되는 거죠. 대부분의 가입자들인 초저위험 가입자들 오백삼십삼만 명에 달하는 이 사람들은 삼 점 삼이 퍼센트의 일 년 수익률 정도밖에 못 가져오는 거죠. 수익이 안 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디폴트 옵션 어차피 꼭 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만약에 뭔가를 설정하고 디폴트 옵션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내가 운용하지 않을 때는 알아서 운용해 주기를 바라신다면 어디에 투자를 하셔야 되는 겁니까? 초저위험이 맞습니까? 고위험이 맞습니까? 안정형이 맞습니까? 적극 투자형이 맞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쪽 길을 가야 된다고 할 때 나는 이쪽 길을 선택할 수도 있는 거예요. 물론 리스크가 많기 때문에 고위험, 위험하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은 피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자산은 적극적으로 증식이 됐으면 좋겠어요. 적어도 연금 금액에 대해서 어느 정도 디폴트 옵션 안에도 정말 많은 상품들이 다양하게 증권사라든지 은행이라든지 가지고 있는 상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겠지만 너무 초저위험 상품에다가 놓는다면 내 자산은 늘어나지 않고 그냥 답보 상태를 유지할 것이라는 생각을 꼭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자산은 늘어났으면 좋겠습니까? 줄어들었으면 좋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스테이 그대로 지금 상태를 유지하는 게 좋습니까? 약간의 리스크를 갖는다면 조금 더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좀 알려드리면서 퇴직연금 디폴트 옵션 만약에 해야 된다면 안 하셔도 상관없는 거죠. 내가 적극적으로 운용을 하고 있는 분들은 디폴트 옵션 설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거예요. 내가 운용 지시를 하지 않았을 때 알아서 해주는 형태가 디폴트 옵션인 거니까 그렇다면 나는 내가 직접 운용을 적극적으로 한다 그러면 전혀 상관이 없겠죠. 그런데 만약에 하실 거라면, 디폴트 옵션을 뭔가 설정하실 거라면 초저위험, 고위험 중에 이 네 가지 단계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 것인지, 용어가 바뀌겠죠. 안정형, 안정투자형, 중립투자형, 적극투자형, 이 네 가지 중에 어느 쪽으로 선택하실지, 저는 좀 이쪽으로 가셨으면 좋겠어요. 중립투자형이라든지 적극투자형, 이렇게 가셔도 그렇게 많은 리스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든 이제 돈을 잃어보신 경험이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안정형 또는 안정투자형 이런 것들을 원하실 수 있겠지만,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통계 자료를 보셨다면 약간은 적극적인 운용을 하셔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연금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 연금에 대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일육공공 공사오육으로 전화 주시고요. 퇴직연금 디폴트 옵션도 설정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겠다, 또는 연금 닥터에게 좀 돈을 맡겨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일육공공 공사오육으로 전화 주시고요. 연금에 대한 고민들 상담 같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연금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연금으로 행복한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연금 주치, 연금닥터 김용택이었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